Welcome to Noble Character Training. 품격 있는 성품 훈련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지도자의 겸손함과 핵심 가치는 영토 확장이 목적이 아니다. 정현구 목사의 민수기 묵상 에세이, 광야에서 삶을 배우다 일곱 번째 이야기. 핵심 가치와 제도를 준비하다. 가나안 땅 입구에서 모세가 가나안에 들어갈 사람들을 계수한 것은 광야의 옛 시대의 종언을 고하고 가나안의 새 시대를 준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새 시대의 핵심은 사람이었는데 이렇게 인구조사를 한 다음에 해야 할 일이 한 가지 더 있었습니다. 그것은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하는 일이었습니다. 땅을 공평하게 분배하는 것, 그것은 쉬운 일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만약 땅을 제대로 분배하지 못한다면 백성들은 불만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그 땅에 들어가서 각자 능력껏 차지하라고 한다면 더 큰 혼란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서로 달려들어 서로 더 좋은 것, 더 많은 것을 차지하려고 싸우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원칙을 세우고 그것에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여 모세는 큰 원칙을 세워놓고 그에 따라 땅을 분배했습니다. 모세가 적용한 중요한 원칙은 지파의 인구에 따라서 땅의 크기를 나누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인구수에 따라 땅의 크기를 나눈다면 그에 대한 특별한 불만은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땅을 분배할 때는 크기도 중요하지만 위치도 중요합니다. 그러면 위치는 어떻게 정해야 할까요? 땅 분배를 위해 모세가 적용한 두 번째 원칙은 땅의 위치는 제비뽑기로 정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인구수에 따라 땅의 크기를 정하고 제비뽑기로 땅의 위치를 정함으로써 공평하게 땅을 분배하면 서로 모든 지파들을 만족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당시에는 땅을 분배할 때 남자에게만 소유권을 주도록 되어 있었는데 이렇게 지파별이든 가문별이든 땅을 오직 남자에게만 준다면 아들이 없고 딸만 있는 가문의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럴 경우 그 딸의 아버지에게 속하기로 된 땅은 나중에 누구에게로 돌아가야 하느냐 하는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실제로 므낫세 지파의 슬로브핫이라는 사람이 그런 경우였습니다. 그에게는 딸이 다섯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두 딸이었기 때문에 아무도 아버지의 땅을 상속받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두고 딸들이 모세를 찾아갔습니다. 민수기 27장 1절부터 5절 말씀에서 이 문제를 가지고 모세가 하나님께 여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어떻게 응답하셨을까요? 이전의 전통을 그대로 유지하게 하셨을까요? 아니면 새로운 제도를 만들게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오직 남자만이 재산을 상속하는 전통을 바꾸어 여자도 땅을 상속하도록 하셨습니다. 즉 아들이 없으면 대신 딸들이 기업을 물려받게 하고, 딸도 없으면 그 남자의 형제들이 이어받고, 형제도 없으면 가까운 친척이 물려받게 하신 것입니다. 이후 이러한 판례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새로운 법이 되었습니다. 새 포도주와 새 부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살았을 때는 땅 상속이란 문제가 대두될 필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가나안에 정착하게 되면서 이전의 광야 시대 때 지켰던 법과 전통의 수정을 가해야만 했습니다. 슬로브핫 가정의 경우처럼 제도적 허점 때문에 누군가가 억울한 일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딸도 상속이 가능하다는 쪽으로 전통을 수정한 것입니다. 이렇게 부분적으로 제도와 전통을 수정했지만 원칙과 가치까지 함부로 손댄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모세는 결코 수정되어서는 안 될 원칙과 가치에 더 주목하도록 했습니다. 무엇보다 그는 이스라엘의 각 지파들로 하여금 분배받은 땅을 각 지파 안에서 지키고 유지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땅은 사고 파는 일이 없도록 하되 만약 부득이하게 그런 일이 일어날 경우에는 50년이 되는 해에 반드시 원래의 주인에게 돌려주도록 했습니다. 이른바 희년 제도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원칙과 가치는 가나안 땅에서 드려야 할 제사 제도와 절기들을 통해서 대대로 이어지게 했습니다. 따라서 그들이 가나안 땅에서 드렸던 제사와 절기들은 이스라엘 공동체가 대대로 간직해야 할 정신과 가치를 유지하게 만드는 정신적, 문화적 그릇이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는 새 시대를 여실 때 전통과 정책에서는 유연성을 가지지만 동시에 결코 포기할 수 없는 중한 정신과 가치는 반드시 지키도록 하셨습니다. 이는 모든 시대가 배워야 할 중요한 교훈입니다. 새 시대는 외형적 제도를 바꾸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렇게 한다고 새 시대가 오는 것이 아닙니다. 새 시대를 오게 하기 위해서는 오히려 중요한 가치를 더 견고하게 붙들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새 계명을 주겠다고 하셨을 때 그 새 계명은 구약에 있던 옛 계명과 다른 계명이 아니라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의 정신과 의미를 다시 드러낸 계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요한 1서 2장 7절.
새 계명은 바꾸거나 포기할 수 없는 옛 계명의 정신과 가치를 새롭게 우리에게 전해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핵심 가치인 포도주를 중요하게 여기는 한편 그것을 담아낼 수 있는 부대와 그릇을 새 시대에 맞게 변경해야 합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의 경우 새 시대로 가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그것은 먼저 우리가 끝까지 붙들어야 할 가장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 분명히 깨닫는 것입니다. 즉 정말 보수하고 지켜가야 할 가치가 무엇인지를 바로 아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 우리가 유연성 있게 바꾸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만 합니다. 바꿀 수 있는 것을 바꾸고 개혁하려는 진보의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가져야 할 가장 높은 핵심 가치와 정신의 포도주를 잘 담고 그 깊은 맛을 시대에 맞도록 만들어내는 유연하고 과감한 정책들이 있을 때 새 시대가 열리게 될 것입니다. 새 시대의 지도자. 모세는 새 시대를 위해서 인구조사를 함으로써 사람을 준비하고 또 가나안에서의 삶에 적절하도록 법을 개정한 뒤 한 가지 일을 더 행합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자기가 물러나고 새로운 리더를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그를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들의 목전에서 그에게 위탁하여 내 존귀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 민수기 27장 18절에서 20절 말씀. 가나안 입구까지 백성들을 이끌고 온 모세였지만 그는 그 땅을 밟을 수 없었습니다. 모세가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출애굽과 광야 시대의 지도자로 끝나게 하시고 가나안 시대의 지도자로는 여호수아를 세우셨습니다. 이렇듯 각 시대마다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지도자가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도 개발 시대의 지도자형이 있고 민주 시대의 지도자형이 있습니다. 분단 시대의 지도자와 통일 시대의 지도자의 스타일은 달라야 합니다. 이념 시대의 지도자와 탈이념 시대의 지도자도 역시 달라야 합니다. 각각의 시대마다 적절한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즉 율법 시대의 지도자가 있는가 하면 은혜 시대의 지도자가 있습니다. 율법 시대의 지도자는 모세였습니다. 하지만 율법이 사람을 이끌고 갈 수 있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것은 가나안 입구까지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자기 노력과 수행과 도덕으로 인생의 길을 간다고 해도 그 한계 또한 하나님 나라의 입구까지 뿐입니다. 그것으로 구원에까지 갈 수 없습니다.
모세 다음의 지도자, 곧 은혜 시대의 지도자는 여호수아였습니다. 율법이 더 이상 갈 수 없는 그 끝 지점에서 새로운 지도자가 백성을 인도하게 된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예수와 같은 이름입니다. 이 이름의 일치는 단순히 우연이 아닙니다. 즉 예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율법의 광야를 넘어 은혜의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지도자의 겸손함. 새로운 내일은 어떻게 오는 것일까요? 무엇을 어떻게 해야 우리가 사는 이 땅이 새롭게 될 수 있을까요? 사람들의 가슴을 울리는 구호면 될까요? 탁월한 몇몇 사람들의 헌신적인 노력이면 될까요? 아닙니다. 기대와 실망이 요동치는 역사의 과정을 통해서 사람에 대해 기대하고 실망하고 그리고 인내하는 과정을 통해서 사람이 준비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그 한 사람이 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또한 국민들 각자가 자기의 이익을 넘어 우리 모두를 위한 더 높고 우선적인 가치에 깊이 공감하고 그것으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 역시 자신의 개인적 이유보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중심으로 선택하는 것을 연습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이런 원칙에 따른 옳고 바른 선택들이 하나둘씩 모일 때 새 시대가 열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새 시대에 맞는 진실한 지도자가 잘 세워져야 합니다. 때문에 우리는 좋은 지도자를 뽑아야 할 뿐 아니라 내가 속한 가정과 직장에서 그리고 삶의 자리에서 섬김의 리더십을 가진 좋은 지도자가 되도록 힘써야 합니다. 자기의 삶의 영역에서 바른 지도력을 행사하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새 시대는 그만큼 더 가까워질 것입니다. 민수기 31장 1절에서 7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에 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 되리니 곧 가나안 사방 지경이라. 너희 남쪽은 에돔 곁에 접근한 신광야니 너희의 남쪽 경계는 동쪽으로 염해 끝에서 시작하여 돌아서 아그랍빔 언덕 남쪽에 이르고 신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 남쪽에 이르고 또 하살 아달을 지나 아스몬에 이르고 아스몬에서 돌아서 애굽 시내를 지나 바다까지 이르느니라. 서쪽 경계는 대해가 경계가 되나니 이는 너희의 서쪽 경계니라. 북쪽 경계는 이러하니 대해에서부터 호르산까지 그어라. 만약 우리가 새 집에 곧 입주하게 되어 있다면 그 집의 거실과 방을 어떻게 꾸밀까 생각할 것입니다. 또한 새해를 맞이하게 된다면 한 해를 어떻게 보낼까를 생각하며 계획을 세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광야의 긴 여정을 끝내고 가나안 땅 입구에서 앞으로 그 땅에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를 생각하며 그곳에서의 삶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일찍이 모세는 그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불렀습니다. 젖과 꿀이란 평화와 행복을 의미하는 강력한 상징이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행복과 평화가 넘치는 땅을 주기로 약속하시고 그것을 꿈꾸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꿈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우리는 그런 비전과 꿈을 지도자가 이루어주기를 기대합니다. 백성의 꿈과 비전을 이루어주는 지도자가 있으면 좋겠지만 대부분 그 한 사람에게 과도한 기대를 걸다가 나중에는 실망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도자는 바른 방향과 목적에 따라 백성을 지도하는 한편 백성이 자기에 대해 메시아적 기대를 걸지 않도록 지도자로서 주어진 범위를 넘지 않으면서 최선을 다하는 겸손함을 가져야 합니다. 이런 점에서 모세는 모범을 보였습니다. 그는 해방을 이끄는 지도자로서 백성들을 출애굽시켜 가나안 땅 입구까지 데리고 왔습니다. 그는 위대한 지도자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기의 사명이 거기까지임을 잘 알았습니다. 자신의 능력 이상을 탐내지 않았습니다. 멈추고 내려놓아야 할 자리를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가나안 입구에서 다음 지도자인 여호수아에게 모든 지도력을 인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음 지도자가 지도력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기초를 잘 닦아 놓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아야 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의 원리를 가르치고 전수했던 것입니다. 비록 자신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지만 후손들이 그 땅에서 가져야 할 삶의 가치와 정신을 배워 제사장 나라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일을 마지막까지 잘 감당한 것입니다. 땅의 경계를 정하다. 가나안 땅 입구에서 그 땅으로 진입하려는 순간 이스라엘 백성은 지난 광야의 세월을 돌아보았습니다. 주마등처럼 지나가는 40년의 세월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동안 40번이나 진을 치며 광야를 옮겨 다녔습니다. 참으로 고달픈 나그네의 삶이었습니다. 그렇게 40년 동안의 광야 여정을 회고한 이후 모세는 각 지파별로 가나안 땅을 분배했습니다. 먼저 지파 인구수에 따라 땅의 크기를 결정하고 제비뽑기로 그 위치를 정했습니다. 이런 절차를 거침으로써 토지로 인해 일어날 수 있는 지파 간의 분쟁을 미연에 방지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들어갈 가나안 땅의 경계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경계는 남쪽으로는 신광야, 동쪽으로는 염해 끝, 서쪽으로는 지중해 연안, 그리고 북쪽으로는 호르산에 이르는 지역이었습니다. 이 지역은 아시아와 아프리카, 유럽의 세 대륙을 연결하는 중요한 요충지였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땅을 그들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동시에 그들이 정복해야 할 사명이기도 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들은 다 이런 특성을 갖습니다. 한편으론 주어진 선물이지만 또 한편으론 우리가 쟁취해야 할 목적이자 사명인 것입니다. 가령 누군가 미술의 재능을 가지고 있다면 그 재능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선물이지만 동시에 그가 노력해서 갈고 닦아야 할 소명이기도 한 것과 같습니다. 영토 확장의 비전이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 일부에서 가나안 땅의 경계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는 백성들에게 목표를 보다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그럼으로써 목표에 대한 열망도 더 강하게 일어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도 목표를 구체화할 때 더 강하게 생겨날 것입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의 경계를 정하신 것은 단순히 목표를 구체화함으로써 땅을 잘 정복하게 하려는 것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잘 새겨두어야 할 보다 중요한 뜻이 담겨 있습니다. 이를 찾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정복할 영토의 경계를 정해주셨다는 점을 당시 주위 다른 나라들의 경우와 비교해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주위 나라들이 이와 비슷한 상황에 처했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그들이 먼저 영토의 경계를 정했을까요? 아니면 기회가 닿는 대로 그 영토를 더 확장하려고 했을까요? 역사적으로 대부분의 국가는 힘이 없어서 그렇지만 힘만 있으면 언제라도 그 경계를 확장하려고 했습니다. 당시의 애굽이나 아시리아, 바벨론, 페르시아만 봐도 잘 알 수 있습니다. 영토를 이만큼만 확장하고 더 이상은 넓히지 말자며 스스로 영토의 경계를 제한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힘이 생기면 언제라도 땅을 정복하여 그 경계를 넓히려는 것이 주변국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고대 국가의 신들은 그런 욕망을 왕들에게 충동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 신들은 무한대로 영토를 확장하라고 촉구하면서 왕의 욕망의 경계선을 무너뜨렸습니다. 그리고 영토를 확장케 함으로써 신들은 그들의 신적 능력을 과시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시지 않으시고 자기 백성이 차지해야 할 땅의 한계를 정해주셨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얼마든지 더 넓은 땅을 주실 수도 있는 분입니다. 원하시기만 하면 언제든지 거대한 제국을 이룰 수 있게 하실 능력도 있습니다. 만일 그렇게 하셨다면 하나님의 권능이 크게 나타날 수도 있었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렇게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더구나 만일 하나님께서 그 땅의 경계를 넓게 정해주셨다면 이스라엘 백성은 선물로 주신 땅이 충분하니 더 이상 욕심 부릴 필요가 없다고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땅은 그리 넓지도 않았습니다. 고작해야 우리나라 경상남북도 크기만한 땅이었습니다. 제국의 왕들이 볼 때는 겨우 손바닥만한 땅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이 조그만 땅을 주시면서 이것이 너희가 대대로 살 땅의 경계라고 선을 그으셨습니다. 말하자면 처음부터 영토 확장에 관한 비전을 이스라엘에게 주시지 않았던 것입니다. 오히려 그것을 강력히 제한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이 바로 여기입니다.
과연 하나님께서는 왜 그렇게 하신 것일까요? 12개 긍정의 말 반복하며 마음에 새기기. 타인으로부터 신경 끄고 나부터 조금씩 변하자. 오늘 몇 시간을 낭비했는가? 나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정되어 있다. 좋은 습관은 그냥 루틴으로 반복해. 꿈, 습관, 자기 개발을 멈추면 녹슨다. 적은 내 안에 오늘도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라. 핑계대지 말고 스스로 잘못을 인정하자. 내 인생의 목적과 방향을 위해서 기도, 안식, 평온의 중요성, 내면의 목소리를 들어야 한다. 나는 빛을 나눠주는 사람이다. 나는 위로와 격려의 말로 사람을 살린다. 운명은 내가 바꾼다. 긍정적인 생각과 말의 힘, 미래에 도착했을 때 축복의 선물이 기다리고 있다. 믿으라, 반드시 멋진 날이 온다. 정현구 목사의 민수기 묵상 에세이, 광야에서 삶을 배우다 8번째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